들의 저력을 보여주십시오. 이번 무대 똘갱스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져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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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고 좋아라고 가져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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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고 좋아라고 턱턱 털고 돌아섰다 돌아오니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오니 금도 도로 하나 가득 쌀도 도로 하나 가득 뽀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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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금도 도로 하나 가득 쌀도 도로 하나 가득 뽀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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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디고.
그때요 흥부가 밭에서 나온 쌀을 가지고 밥을 지어 먹는디 똘똘 뭉쳐가지고 딸깍딸깍 받아먹던 것이었다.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던져놓고 받아먹고. 아이고 좋아 죽겠네. 그자 나오너라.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 아이씨. 얼씨구나 절씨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안녕하세요. 저희는 똘갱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소리꾼 권미희입니다.
네, 저도 소리꾼 이아진입니다.
국악 퍼커셔니스트 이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첫 곡 재밌게 들으셨나요? 박이 터지는 소리를 재미나게 노래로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박 속에서 돈과 쌀이 아주 많이 나왔거든요. 다들 이 곡 들으신 분들 모두 모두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곡으로 이어가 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 추임새로 한번 힘을 좀 같이 물어볼까 하는데요. 제가 얼씨구 하면 얼씨구 해주시는 거예요. 하실 수 있죠? 얼씨구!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한번 다시 광주잖아요.
당황했어요. 네, 아, 왜 광주죠?
그럴 수밖에 없지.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얼씨구!
아, 두 번째 곡 잘할 것 같은데.
좋다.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두 번째 곡 아이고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쫓아내려 가면 너 가슴을 쫓아내지. 동동서란 죽은 날에 우야라고 해니마. 아그라 어디 갔노? 우리 인자 큰일 났다. 큰 자식아 이리 온다. 둘째 놈도 빨리 오라.
이제 우리 어디 가노? 산에 들어가 살짝하면 경상도인 태백산, 전라도인 지리산.
아니 아니 안 된다. 마 산에 들어가 살짝하면 놀 데 없어. 걔가 고마 살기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 신세를 어쩔 거냐. 기가 막힌다. 아, 기가 막힌다.
알겠어.
그랑 어디 가노? 바닷가에 살짝하면 충청도의 남면도, 강원도의 경포대. 아니 아니 안 된다. 바닷가에서 살짝하면 그냥 억수로 심해가 고마 살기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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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신세야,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 신세를 어쩔 사람 인생 어차피 몰라. 우리 부모 살아 새끼 먹고 있는 수다. 은혜 하늘 갖고 저기 땅과 같았잖아. 하루아침 대신 세상 어째 이리 편을 쓰냐. 아 기가 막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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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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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도 맥힌다.
잘하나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추임새를 들으니까 힘이 마구마구 납니다. 아이고란 곡으로 함께 했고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우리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파묘 보신 분들 계실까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허, 많이 보셨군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곡을 준비할 때 분명히 아실 거야 라고 <laughs> 믿고 준비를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파묘 보셨으니까 무당이 부르는 노래나 음악도 한번 그 영화에서 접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오늘 저는 무당의 역할로, 그리고 저기 계신 분은 꼬마 귀신의 역할로 해서 조금 무섭고 섬뜩하면서도 또 영혼을 달래주는 그런 굿이라는 음악 만들어서 와봤습니다. 이 곡에서도 조금 섬뜩하고 어색하고 이런 곡 처음 들어보는데 하시겠지만 추임새 하면서 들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굿 들려드릴게요.
꼬마야 꼬마야 어디까지 왔니?
금일령가 정신은 본일약도 오셨으면
꼬마야 꼬마야
한번 심수냐고 하늘을 보고 살다 남은 영가복로 찾은 예전하시고
어디까지 왔니?
중경박사 방문받아 부지락자 부지락신머리시고 착할 성자 성신 올려 그만나 제쳐두고 저수소원 생겨두고 왕세금락 들어가서 이거 환세라옵소서. 나무 아미타불 금일령가 정신은 무엇빛차 아니 말고 웃는 내 잔이 되고 내 잔이 되고 가장 한번 쓰러지면 다시 올길가 원하네. 분황생 소망천 돌고 세계 왕생극락 주옵소서. 역시 역시야 역시 역시야 역시야.
빨간 댕기 찾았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휘파람이라는 곡인데요. 이 버스킹 월드컵에서 저희가 생소한 저희 음악 말고 또 대중적인 음악도 들려줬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저희는 블랙핑크의 휘파람이라는 곡을 선곡을 했습니다. 다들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휘파람 저희 똘링스의 색깔로 보여드릴게요.
난 너무 아름다워 널 잊을 수가 없어. 그 눈빛이 아직 나를 이렇게 설레게 해. 붕붕 24, 365 오직 너와 같이 하고파. 낮에도 이 밤에도 이렇게 너를 원해. 모든 남자들이 날 매일 대부분이 날 가질 수 있다 착각할 때 널 원치 않아 마음을 원해 난 온 심장을 두고 아주 씩씩하게 때려 칙칙하게 쏘하 쏘하 내가 어쩔 줄 모르게 해. 나지만 불러줘 귓가에 바람처럼. 이대로 지나치지 마요. 너도 나처럼 날 잃을 수가 없다면 널 향한 이 마음은 과연 내 심장이 빠르게 뛰잖아. 점점 가까이 된 이 사랑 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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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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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람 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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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라 바라 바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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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았네요.
아쉬우시죠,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옆구리 찔러서 열받는 느낌이었지만 아쉬우시죠, 여러분?
아니에요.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더질더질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네.
이 곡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고 싶어요. 혹시 여기 서 계신 분들 저희 앞으로 오실 수 있어요? 힘드실까요? 앞으로 와주실 수 있어요? 선생님들 혹시 관객분들? 안 돼요?
안 돼요?
안전상 문제로 안 돼요?
안전상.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쉽지만 같이 큰 소리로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요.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할 거거든요.
맞아요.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시작.
시작!
얼싸 좋다 얼씨구 좋아.
아, 광주 너무 사랑해요 정말.
어떡해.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더질더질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똘갱스였습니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해어서 무엇하나. 아직 무질한 세상이라 두루두루 살아가려 해도 구질구질 힘들더라. 비틀비틀한 보름악들 비틀비틀 걸어간데도 뭐가 문제야? 그게 어때서? 왜? 다들 안 되는 놈들 모두 처럼 공부하기 싫어. 내 맘대로 잘 되는 놈들 절벽 위에 달려서 맞아서 놀아보든가. 밤중 아슬아슬한 고놈의 인생은 하라고 한평생 갈팡질팡할 수냐. 떨어질 시간에 한 걸음이라도 내 앞에 아침 내리라고 내 다 일단 죽을 쳐다 벌써 잘수 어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똘갱스의 무대였습니다. 자, 그린 스테이지 무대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자리를 이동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자, 5.18 민주광장 전이 스테이지에서 다음 경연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바로 이동하셔서 멋진 공연 관람하시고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지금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저녁 8시에 충장축제 불꽃놀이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전이 스테이지로 이동하셔서 전이 스테이지에서 다음 소니케이스의 공연을 보시고 곧바로 불꽃놀이가 있다고 합니다. 불꽃놀이 보시고 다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희가 약속된 시간보다는 약간은 지체가 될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합니다. 한 5분, 10분 정도 delay가 될 예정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린 스테이지에서 이루어지는 다음 경연은 크랙샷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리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전이 스테이지로 이동하셔서 다음번 공연에 있을 아일랜드에서 온 소니케이스 공연을 보시고 불꽃놀이 보시고 다시 이곳 그린 스테이지로 이동하셔가지고 저희 다음 무대 크랙샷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